대박. 물 나오죠? 이거 이거. 예, 사모님. 반갑습니다. 오늘도 그 낮에 낮 해루질을 나왔습니다. 뭐가 나올지 한번 같이 한번 함께 확인하시죠. 이제 뒤집어보면 있어. 꽝이죠? 꽝이죠, 꽝. 자, 위험해. 살아있어. 살아있죠? 살아있어요. 약간 너무 죽으니까 여기다가 잘 누가 안 가져가면 좋겠는데. 이게 고동. 아, 고동 오래간만에 보네. 아, 너무 적죠? 고동. 아, 죽어. 귀 오징어. 아이고, 아이고, 막 물불 봐. 아, 귀엽다. 빨리 도망가, 빨리. 물 빠지기 전에. 대박. 아, 보여줘, 이거. 물 나오죠? 살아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야, 대박. 아, 대박. 엄청 크다. 아, 아우, 이거 보세요. 그래, 이런 걸 잡아야 돼. 앞으로 간다 그래서 있는 게 아니야. 이런 걸 잡아야 돼. 엄청 큰 거 하나 선물을 줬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이런 데 보면 있다니까. 보라. 예.
대박. 있잖아요. 지금까지 하면 이건 살려주고 한 군데서, 와, 대박. 돌 한 군데서 이만하게 나왔어요. 아, 이거 큰 거만 몇 개 가져갈게요. 나머지 이런 건 다른 거는 저도 다 방생 살려줄게요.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나와 있어. 돌에. 신발 신고 오셔야지.
예?
신발 신고 오셔야지. 자질한 거 제가 드릴게.
어머, 있어요? 아이고. <laughs> 어머나, 많이 잡으셨네요.
예.
아, 그냥 이렇게 주우신 거예요? 이렇게 파서 잡으신.
아, 이건 파선은 아니고.
예, 그냥 주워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잘 보셔요. 저기, 이런데, 저기, 돌이나 나무 주변에 있잖아요. 그런데 한번, 예, 그런데 한번 이렇게 더듬어 보세요. 이거 봐, 이거. 예, 사모님. 여기 있잖아. 이것도 못 보고 그냥 가셨어. 여기 나와 있잖아요. <laughs> 그래, 잘 보세요. 이렇게 가다가, 사모님, 이렇게 가다가, 저 툭 튀어나온 데 보면 좀 한번 의심스러워.
아, 예.
한번 보셔야 돼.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셨죠, 여기. 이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소라. 여기 있잖아요. 여기도 있고. 사모님! 여기도 있고. 이렇게 처음 오신 분들은 소라나 그래서 소라나 고동을 볼 줄 모르니까 저 먼저 간다 그래서 잡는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보면 여기 주변에 이거 보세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보이잖아요. 그런데 보시면 멀리 갈 필요 없어. 이런데 다 이렇게 보면 밑에 여기도 있잖아요.
밑에 밑에 밑에.
잔뜩 있잖아요. 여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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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사모님 이거 이게 자, 해봐. 여기도 있고. 여기 많네요, 소라. 바닥에도. 와, 대박이다, 이거.
와! 그냥 껍데기만 보고 하신 거예요?
야. 아까 저쪽 사모님 안 들었나? 아, 저쪽 사모님 들어야 되겠다. 이런 데는 반드시 한 번씩 뒤져. 아, 여기. 아, 여기는 기대된다. 여기는 진짜 기대돼. 아, 여기 하나 있죠? 여기 있죠? 야, 여기 기대된다. 있고. 아, 그러셨어? 어디서? 어디? 우와.
조개 먹은 소라.
Good. 와.
그죠? 1타 2피.
Good, 그렇지. 그렇게 하시면 돼. 꿈이. 이런데, 이런 거 다 뒤져봐요. 이거 저기 봐.
소라밭이야.
여기 쭈꾸미 있잖아.
아, 어머, 조금 있어요?
아.
어디?
근데 그거 다 껍데기일 가능성이 100%예요. <laughs> 여기도 소라 있네.
껍데기네.
저거요, 저거. 이건 다 방생. 나가라고. 제가 시간을, 알람을 맞춰놨는데, 나갈 시간이 슬슬 이제 가면서, 나가면서.
그래서 오늘 결과물입니다. 그 소라 적은 거는 방생을 하고 또 일부 또 옆에 오신 분들 좀 주고 드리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큰 거만 몇 개만 가져가는 거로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쭈꾸미 적은 거 2마리, 아직 씨알이 크진 않는데 적네요. 이 정도면 아주 뭐 풍성하죠. 너무 많죠. 아주 오늘도 잘 놀다 갑니다. 감사합니다.